과천 재건축의 마지막 퍼즐, 과천주공 십 단지 재건축 분석.
과천 아파트 시장에서 상징적인 입지를 굳히고 있는 과천주공 십 단지 재건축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조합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. 지난 팔월 칠일 재건축 조합이 개최한 주민 설명회에서 사업 개요와 분담금, 환급금 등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어 조합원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
사업 개요 및 주요 내용.
과천주공 십 단지 재건축은 중앙동 육십칠 번지 일원의 면적 십만 이천백 제곱미터에 지하 삼 층, 지상 삼십이 층 규모의 아파트 열여덟 개 동, 총 천삼백십 세대로 계획하고 있습니다. 특히 기존 육백사십일 세대에서 이 배 이상 늘어난 천삼백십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며 시공사는 삼성물산입니다. 과천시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 정비계획 변경을 고시했고 조합은 이에 맞춰 이천이십칠 년 사월에서 유월 이주, 이천삼십일 년 일월 입주를 목표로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압도적인 사업성 분담금 대신 환급금.
과천주공 십 단지 재건축은 전국적으로도 압도적인 수준의 사업성을 자랑합니다. 이는 기존 용적률이 낮아 재건축 후 일반 분양 물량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입니다. 조합이 제시한 설명회 자료에 따르면 일반 분양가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천구백구십삼만 원, 공사비를 팔백만 원으로 가정했을 때 추정 비례율은 백이십오 점 오일 퍼센트에 달해 조합원들은 추가 분담금 대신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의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.
예상 공사비와 분양가.
과천주공 십 단지의 추정 공사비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팔백만 원으로 추정하였습니다. 시공사인 삼성물산은 입찰 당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백삼십구만 원을 제시했습니다. 최근 과천 주암동 장군마을 아델스타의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가 육천구백만 원으로 책정된 것을 보면 현재 과천 본도심의 분양가는 칠천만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. 만약 삼 년 후인 이천이십팔 년 중반에 일반 분양이 진행된다면 분양가는 현재 예상치인 칠천만 원보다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는 곧 조합원들이 받게 될 환급금이 현재 제시된 금액보다 상당히 더 커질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
분담금 및 환급금 산정 방식.
조합원 분담금은 기존 아파트의 권리가액 감정평가액 비례율에서 재건축 후 분양가를 뺀 금액으로 산정됩니다. 예를 들어 공사비를 팔백만 원, 일반 분양가를 육천구백구십삼만 원일 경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칠 평을 소유한 조합원이 재건축 후 다른 평형을 선택했을 때 예상되는 환급금 및 분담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십사 평 오십구 제곱미터 선택 시 십삼억 팔천사백만 원 환급, 삼십삼 평 팔십사 제곱미터 선택 시 구억 구천팔백만 원 환급, 사십구 평 백이십삼 제곱미터 선택 시 이억 칠천팔백만 원 환급, 오십오 평 백사십 제곱미터 선택 시 오천백사십일만 원 분담, 육십이 평 백오십육 제곱미터 선택 시 삼억 삼천육백이십사만 원 분담. 기존 이십칠 평형 소유자가 사십구 평형까지 넓혀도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매우 유리한 조건입니다.
높은 사업성의 비결과 시장 동향.
과천주공 십 단지의 높은 사업성은 다음과 같은 요인들 때문입니다.
현재 조합원 육백사십일 세대에서 천삼백십 세대로 늘어나 일반 분양 물량이 대폭 증가했습니다. 과천 본도심 초입에 위치하며 서울대공원, 관문체육공원 등 인근에 있어 입지적 가치가 높습니다. 오 층 저층 재건축 단지로 대지지분 이십칠 평 삼십이 점 팔사 평, 삼십삼 평 사십일 점 삼구 평, 사십 평 사십팔 점 구삼 평으로 사업성이 높습니다. 약 육백육십구 가구 이상의 일반 분양 공급분이 발생하여 공사비 상승분을 충분히 상쇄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재건축 기대감으로 인해 최근 과천주공 십 단지의 매매 시세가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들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십칠억 원, 백오 제곱미터는 이십구억 원, 백이십사 제곱미터는 삼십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최고가 경신은 시간 문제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
향후 일정 및 리스크.
조합이 제시한 주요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업 시행 계획인가, 이천이십칠 년 삼월 관리 처분 계획인가 완료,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주 및 철거, 이천이십팔 년 착공, 이천삼십 년 십이월 준공 예정. 하지만 정부의 정책 변화, 설계 조정 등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. 또한 공사비 및 분양가 상승, 초과 이익 환수제 부담, 금융 규제 등 정책 변수 역시 주의해야 할 리스크입니다. 다행히 재초환은 최근 법 개정으로 부담이 크지 않다는 평가가 우세합니다.
결론입니다.
과천주공 십 단지는 대지지분, 용적률, 일반 분양 이익, 시공사, 브랜드 래미안 등 모든 면에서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재건축 단지입니다. 대부분의 조합원이 추가 분담금 없이 큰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는 보기 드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부 정책 변화와 공사비 상승 같은 외부 변수들을 지속적으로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상 과천 매일공인에서 과천주공 십 단지 조합 설명회 자료를 바탕으로 작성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